여러분들 오늘은 스윙 투자 하시는 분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단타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고, 단기 눌림, 5일선 매매 관련된 것도 있고, 급등하기 전에 어떤 흐름들이 차트가 만들어지는지 그 핵심적인 눌림이나 그 매수 급소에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얻어갈 게 정말 많으니까요. 이번 영상에는 끝까지 쭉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미국장이 FOMC 이후로 좀 크게 하락하는 듯 했으나 오후장에는 대부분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죠. 거기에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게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로봇주도 있고, 그 외에도 이제 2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이런 미래 나노텍이나 금양 같은 종목도 21선 반등이 좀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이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을 뭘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드리고, 시장이 그래도 오후장을 갈수록 하락하는 게 아니라 반발 매수세로 인해서 들어오면서 기존에 또 강했던 섹터 위주로 수급이 좀 잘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종목도 결국에는 눌림목 이후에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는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로봇 섹터예요. 오늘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이런 기간 조정의 흐름을 좀 좋아하는데 전고점 부근 어떤 구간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요때 맞고 떨어진 구간이었는데 이때 돌파한 이후에 지금 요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시장이 하락하면서 아, 요 구간을 이탈할까 관전을 하고 있는데 지지를 받고 어제 종가 부근을 좀 오히려 돌파를 하는 흐름들이 나와줘서 여기에서 살짝 매수를 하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장중에 현재 2시 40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현재 시간 기준으로 전고점 부근까지 지금 붙여놨습니다. 그러면 이런 흐름들이 나왔다는 거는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는 거죠. 다음 날이 돼도 여기에서 만약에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와준다. 거래량이 줄어든 캔들이라던가 그래서 버텨주는 흐름들, 중요한 요런 전고점 구간을 조금 버텨주면서 매물 소화하는 캔들들이 나와준다면은 그 이후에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보통 이런 기간 조정을 이렇게 삼각 수렴 또는 깃발형이라고도 보통 말을 많이 하는데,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슈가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뭐 로봇 이슈는 테슬라에서도 있죠. 9월 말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도 이제 시간이 다음 주로 흘러갈수록 로봇에 한 번 더 모멘텀이 생길 수 있다. 그럼 거기 내에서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으니까 또 종목을 좀 잘 선별을 해야겠죠. 일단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SPG도 저 오늘 또 공략을 했다가 차익 실현을 하긴 했는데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흐름들이 나쁘지 않아서, 이게 어제 자기 주식 처분 공시가 나오면서 100억을 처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장 끝나고 시간에 대량 블록딜로 이제 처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가격대가 2만원 초반, 20,100원인가 20,200원인가 그 정도 가격대에 처분을 한다고 했고, 그 악재 때문에 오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밑꼬리 요 구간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어요. 왜냐면은 전고점 부근 요 구간에서 잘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요 구간을 일단 지켜주고 있고, 이평선을 봤을 때는 11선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최근 캔들로 봤을 때는 요 저점 구간에서 조금 회복을 하는 모습. 이 구간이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무섭게 하락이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불안하게 생각했던 개인 투자자들은 많이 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털린 물량들을 지금 어느 정도 조금 다시 누군가가 매집을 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스윙 투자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로봇에 대해서 이 재료는 아직 살아있는데 단기적으로 자기 주식 처분 악재가 나왔다? 그리고 나서 크게 빠지지 않고 오히려 주가가 버텨준다. 그러면은 스윙 투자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거를 개인들의 물량이 좀 털렸다 라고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하루 더 좀 더 버티는 흐름을 한 번 더 확인을 하면 좋겠지만 전반적으로 로봇주 섹터를 같이 움직인다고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은 다른 로봇주들이 가면은 같이 움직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요런 눌림 구간, 그래서 요런 눌림 구간이 또 우리는 이렇게 일봉만 보는 게 아니라 주봉까지 같이 보면 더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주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음봉 캔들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일봉에서도 이런 음봉 캔들을 양음양 패턴으로 많이 공략들 하시죠. 이런 캔들들이 나오고 나서 잘 버텨준다면은 다음 주에도 뭐 양봉을 나오는 이런 흐름들을 조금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모멘텀이 제대로 붙는다면은 거기에 따라서 조금 이제 강도가 달라지겠지만 지금 많이 볼만한 섹터가 없는 만큼 부정의 테마 이런 종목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대주산업같이 이런 종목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말고는 좀 계속 연속적으로 수급이 붙을 만한 게 사실 로봇이랑 뭐 몇몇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 말고는 지금 딱히 안 보이거든요. 그나마 뭐 신재생 쪽? 근데 조금 이번에도 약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서 곡물주는 변동성이 너무 크고 좀 일희일비하기 좋은 테마이기 때문에 나는 조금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로봇주들 아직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로봇주를 계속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흐름이 또 나왔던 게 로보티즈가 나왔어요. 로보티즈 이런 자리 제가 매번 오늘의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좋은 자리죠. 계속 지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결국엔 전고점 지지도 있지만 이 구간이 5일선 자리이기도 합니다. 요 5일선 자리. 요 구간인데 제가 예전에 혹시 오늘 차트 분석 쭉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5일선 자리가 만약에 헷갈릴 때는 첫 번째 눌림인데 60분봉에서 잡는 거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60분봉에서 여기 20선이에요. 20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20선에 대한 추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요 구간에서 조정이 나와준다면은 요 자리가 사실 5일선 반등 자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외에도 뭐 30분봉에서 잡는 법, 15분봉에서 잡는 법 다양하게 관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구간은 여기 60분봉 요런 자리들, 요 20선이 쭉 살아있는 선에서는 단기 눌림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고, 꼭 여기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런 분봉을 보고 타점을 잡는 거는 데이 트레이딩이나 단기 스윙 개념으로 볼 수 있는데, 저는 좀 더 긴 호흡에서 모멘텀 플레이까지 같이 본다면 전체적인 차트의 그 큰 흐름까지 좀 볼 줄 알아야 돼요. 로보티즈도 지금 최근에 이런 차트에서 의미 있는 이런 고가 부분을 돌파하고 여기에서 지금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에 좀 더 큰 흐름에서 돌파가 나왔다. 의미 있는 저항대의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슈팅과 재료들이 지금 모든 그런 삼박자들이 맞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저번 주말 영상에서도 일단 이번 달은 좀 여기 로봇 섹터에서 최대한 집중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계속 지금까지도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까지도 계속 저는 지켜볼 예정이고, 오늘 그래서 이렇게 로보티즈 5일선 매매에서 좀 잘 하고 나왔었고, 지금은 약하지만 순환매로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은 뭐 이런 T로보틱스 같은 종목도 있겠죠. 고점을 돌파는 하진 못했어요. 요 의미 있는 고가 부근을 지금 다시 올려놓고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죠? 저점도 계속 높여주면서 버티고 있다. 전형적으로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에 자꾸 올려놓고 저점도 높여주고 거래량도 오히려 감소하거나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와준다면은 급등하기 전에 중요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봉에서 봐도 마찬가지. 분봉에서 봐도 이런 흐름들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충분히 어제의 고점이나 최근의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돌파 구간들이 잘 나오는데, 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스윙 투자 잘하고 싶은 분들, 데이 트레이딩도 여기서 그냥 추가로 응용을 해서 매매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흐름들까지 잘 본다면은 지금 어떤 테마에서 이런 좋은 흐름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구나. 그러면은 이쪽 테마에 서서히 돈이 몰리고 있는데 의미 있는 구간이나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한 방에 터지는 구간이 되면은 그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제 그날의 시장 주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날의 시장 주도주가 되기 위한 그런 과정들을 지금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흐름에서 여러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티로보틱스도 지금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고, 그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서 한 번 더 쉬어가는 기관 조정의 흐름들이 나와주는지, 저점은 이탈하면 안 되겠죠. 제가 그래서 대주산업을 이때 종배를 했었는데 아쉽게 다음날 바로 팔았어요. 뭐 혹시 일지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종배를 잘 하고 나서 다음날 시초가에 그냥 10% 주길래 감사합니다 하고 팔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분봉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날 9월 20일 날 이렇게 종배를 하고 다음날 그냥 갭 떠서 팔았는데 이게 오늘 거의 또 상한가를 지금 <laughs> 갔거든요. 어쨌든 이것까지는 제가 예상을 하지는 못했지만 요날 왜 매수했는지, 이런 로봇주에서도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걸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관점이었냐면 그날이 요날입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기간 조정을 버티면서 최근 고점 저항대에 붙여놓는 캔들이 나와주고 거래량이 이렇게 의미 있게 감소하는 흐름, 이런 것들이 매물 소화를 하고 추가적으로 더 급등을 하기 위한 매집이 완성되는 단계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끝까지 추적하고, 물론 차트만 보지 않았죠. 곡물 사료에 모멘텀이 붙을까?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장도 불안하고 뭐 그런 상황이어서 시장이 하락하면 여기 한번 수급이 몰리지 않을까? 라는 관점에서 차트까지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종가 매수를 좀 했던 거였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어떤 차트들 간에 계속 반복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예시로 말씀을 드린 거고, 이번에 로봇주에서 좀 이런 흐름들이 잘 나오는지, 이런 흐름들 여기에서 버텨주는 흐름들, 티로보틱스도 마찬가지 여기서 버텨주는 흐름, 그리고 이 종목도 있죠. SP시스템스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기에서 저점은 여기서 지켜주면서 지금 다시 야금야금 올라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버텨주다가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주봉도 여러분들 많이 본 그런 주봉의 흐름이죠. 여기에서 이런 캔들 이후에 그 다음 주에 슈팅이 나오는 이런 것들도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는데, 이런 주봉이 아마 다른 차트도 비슷하게 로봇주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좀 다르고 이런 종목들이나 유일로보틱스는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종목도 결국에는 저점은 높이면서 버텨주고는 있는 이런 흐름, 좀 최근 들어서는 좀 제일 약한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죠, 유일로보틱스가. 그래도 추세가 자체적으로 꺾이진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이런 60선이 따라 올라오면서 추세 다시 돌리는 뭐 이런 흐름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잘 만들어가고 있는 차트들이 이런 레인보우나 에스피즈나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을 지금 보고 있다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제가 주봉상에서 중요하게 봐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기로 했죠. 이제 미래 나노텍이나 이제 금양 같은 종목들이 이때 월요일날 투매가 강하게 나오고 나서 지금 대부분 다 회복하는 흐름들이 나왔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거 21선이라서 나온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21선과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의 또 타점이 겹치면 더욱 확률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관점이 주봉인데, 주봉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5주선이죠. 요 분홍색 5주선 라인까지 빠진 상태에서 21선과 이제 겹치는 구간, 그 구간에서는 비교적 반등이 나오더라도 기존에 강했던 주도주에 한해서는 같은 21선이라도 반등이 좀 잘 나올 수 있다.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종목이 선정하는 데 있어서 이제 딱 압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래 나노텍도 비슷하게 주봉 보시면은 여기 5주선 구간에서 반등이 잘 나왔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에코프로도 요런 5주선에서 밑꼬리를 만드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코스모화학도 5주선 살짝 이탈했다가 밑꼬리를 만들면서 양봉 전환까지 하는 강한 모습이 나와줬다. 2차전지 쪽도 결국에는 기술적 반등 정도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이런 눌림목 구간과 주봉 보는 관점, 재료 보는 관점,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거기에서 같은 눌림목을 공략하더라도 계속 확률을 올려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차트 보는 데 있어서 전고점에 대한 지지대, 그 다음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차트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에 대해서 쭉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전으로 또 바로 적용이 가능하니까 시장이 이렇게 안 좋아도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와주는 이런 종목들이나 차트들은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여기까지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